아가 먹게 올려놨어요.
아가 먹게 올려놨어요? 헉, 아가 먹으라고 할까?
응.
아가야, 우유 마셔.
뭐야? 못 먹지? 못 먹어요.
응?
못 먹어요.
목말라?
아가 못 먹어요.
아가야, 목말라?
응.
아가야, 우유 좀 마셔. 야, 시원해.
네. 로니가 만들은 거예요.
뭘 로운이가 만들었어?
우유 사서 로니가 만들어요.
우유 사서 로운이가 만드는 거야?
응. 아까 뺏어 먹게.
아가 뺏어 먹게?
응.
아가 뺏어 먹지 말고 로운이랑 나눠 먹어.
올려놨다.
음,
올려놨다. 아까 먹게 올려놨다.
어, 아가 먹으라고 올려놨어?
응. 케이크 합니다. 아까야 케이크 합니다. 케이크 합니다. 케이크 합니다. 엄마 케이크 합니다.
응?
해요.
생일 축하 누구 생일인데?
엄마 힘이에요.
엄마 생일이야? 같이 노래 불러볼까?
태연 먹어요.